비 오는 토요일 무의도 향해 떠나 인천대교 건너 하나개 해수욕장 찾아 썰물진 갯벌 광활하게 펼쳐진 풍경 바람 맞으며 걷는 길 마음이 평화로워. 환상의 길 무의도 해상관광탐방로 데크 길 따라 걸으며 자연을 느껴봐. 주상절리 기암괴석 푸른 바다 모든 게 아름다워. 오늘 하루 행복해.
호룡곡산 입구 해변 붉은 자갈 밟으며 데크 아래 바다 또 다른 아름다움.
거해짬뽕순두부 맛있는 음식까지 오늘 하루 모든 게 완벽해. 환상의 길 무의도 해상관광탐방로 데크 길 따라 걸으며 자연을 느껴봐. 주상절리 기암괴석 푸른 바다 모든 게 아름다워. 오늘 하루 행복해. 비가 내리는 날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 무의도에서 만난 행복 잊지 못할 거야. 후회다. 거해산의 기암괴석 푸른 바다 모든 게 아름다워. 모든 길도에서 만난 행복 잊지 못할 거야. 환상절리 기암괴석 푸른 바다 모든 게 아름다워. 오늘 하루 행복해. 호룡곡산 입구 해변 붉은 자갈 밟으며 데크 아래 바다 또 다른 아름다움. 거해짬뽕순두부 맛있는 음식까지 오늘 하루 모든 게 완벽해 완벽해. 비가 내리는 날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 무의도에서 만난 행복 잊지 못할 거야.
환상적인 기억에서 푸른 바다 모든 게 아름다워. 오늘 하루 행복해. 비가 내리는 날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 무의도에서 만난 행복 잊지 못할 거야. 환상적인 기억에서 푸른 바다 모든 게 아름다워. 오늘 하루 행복해. 무의도 하나개 영원히 기억할 거야. 오늘처럼 맑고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길.
비오는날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 어떠셨나요? 어제 온비로 이젠 가을로 접어든 것 같습니다.
파도 엄청 세, 지금 봐봐. 허옇잖아, 지금 막 뽀짝뽀짝. 파도가 센 거야. 오예. 시계도 아직.
자, 오늘도 AI 영맨의 재밌는 에피소드 시작하겠습니다.
바람 봐, 바람 봐, 이거 봐. 그래, 지금 봐봐.
지금 나가는 거야? 들어오는 거야?
가만히 있는 거야. <laughs> 걔들 가만히 있는 거야. 파도 엄청 세, 지금.
둘의 대화가 덤앤더머 같습니다. 무의도에 비바람을 뚫고 도착했습니다.
아무도 없어갖고 <laughs> 너무 좋다, 우리.
환상의 길 무의도 해상관광탐방로 탁 트인 바다 너무 멋집니다.
있는 게 따개비. 석화가 이게 배에도 붙고 다 붙어. 아니, 이게
이게 사자상 바위입니다. 12개 기암고해석이 있는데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 보입니다. 아무튼 바다 관점에서 바위를 보는 건 여기밖에 없을 듯 합니다. 비가 와서 사람들이 없는 줄 알았는데 벌써 엄청 많이 와 있습니다.
이게 길인 거야. 아, 그래? 오이씨, 재밌는 거야. 일부러 이렇게 놓은 건가?
저기 뭐야, 갈매기들 앉지 말라고 해놨나?
오, 은근히 설득이 되는 말이네요. 갈매기들 앉지 말라고 독수리상을 만들어 놓았을 거라는 얘기.
오, 움직인다.
큰 놈이다 이거.
응. 그 안에도 개 들어가 있지.
오이씨, 오이씨.
고동 속에 들어간 개를 보고 놀라는 백도맨.
와, 얘는 좀 큰 놈인데?
새가슴인가요? 크크.
저쪽은 비가 계속 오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?
그 아래쪽은 비와.
1시, 1시, 2시까지도 얘기.
남쪽은 비와.
산과 바다 저쪽에서는 비구름이 걷히고 푸른 하늘이 오고 있습니다. 장관입니다.
너 한번 도전?
아이, 괜찮아. 갈 수 있는데.
응.
진짜 어두운 새들이 나를 쳐다보는 거.
쳐다보면서 가야지.
백도맨은 바닥 뚫린 거 안 좋아하네요.
응.
엄청, 저기, 엄청 맑아, 저기요.
여기도 그러네. 그러니까
와, 하늘이 진짜 맑다.
진짜 맑은 하늘입니다.
저 끝에 봐.
썰물인 것 같아, 햇살이 나왔다.
썰물 때를 맞춰서 해루질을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.
너 주웠어?
사람들에게 잘 알려져서 잡을 것은 없을 것 같지만 재미있겠습니다.
이게 들어올 때 힘들지. 여기도 사진 하나 찍어서 잘 나오고.
이제는 날이 다 개어서 청명한 날에 밀물때에 맞춰서 오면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이 남다르겠습니다.
술 한잔 하시나? 사진 찍은 사람도 있네.
석양에 맞추면 더 몽환적일 것 같습니다. 지난번 무의도 라이딩 때 다음에 오기로 한 거해짬뽕 순두부집입니다. 순한 맛과 매운맛을 시켰습니다.
말냐고?
짬뽕이라 면인 줄 알았습니다.
응. 밥에 국물 들어가는.
밥입니다. 너무 양이 많습니다.
아니, 오른쪽에 있는 거 뭐고, 왼쪽에 있는 거 뭐야? 얘 뭐야?
간장.
찹쌀 탕수육도 시켜보았습니다.
이거는 저거 찍어 먹는 거 아니야?
바삭하고 두툼한 고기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.
응.
전반적으로 양이 많아서 순두부와 탕수육을 둘이 와서 한 개씩 시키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배부르게 먹은 집입니다.
어때?
비가 와서 뭘 해야 하나 고민했었는데 무의도 해상관광 탐방로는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. 하나개 해수욕장은 이름 그대로 넓은 갯벌을 자랑하고 주상절리와 기암괴석으로 눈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. 무엇보다도 수도권에서 1시간 정도 가서 800m의 바다 데크길을 걸을 수 있다는 건 멋진 여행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꼭 한번 와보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직진 본능.
직진 본능의 다음 여행지 이어보기를 누르세요.